네, 샬롬 반갑습니다. 물이 점점 졸아들고 있는데 삼계탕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 넣은 것은 황기를 넣었습니다. 국내산 황기를 이렇게 넣고, 충북 제천이네요. 1월 25,000원 주고 24년 4월 24일 수요일에 사온 건데 이제 다 먹어가서 또 사려고 합니다. 네, 황기도 넣고, 네, 이거는 뭔가 하면 <laughs> 예, 닭의 이 비계 같은 거 떼고 이제 지금 끓이고 있습니다. 전화가 왔네요. <laughs> 네, 그 마늘도 지금 이렇게 까고 있습니다. 마늘도 이렇게 <laughs> 삭이 나고 있어서 빨리 먹으려고 지금 까서 삼계탕에 넣었습니다. 네, 그저께 받은 고구마인데 엄청 크고 그래서 솔로 좀 씻어서 어제 고구마전을 했습니다. 해남 왕꿀고구마입니다. 잘 먹을게요. 네, 어제 밤늦게 이렇게 배송된 비계 <laughs> 호미 식빵인데 쿠팡에서 이렇게 샀습니다. 하얀 식빵, 흰 우유 식빵보다는 이렇게 <laughs> 좀 브라운 계열이 건강에 <laughs> 좋을 것 같아서 호밀 빅식빵을 한 개도 아니고 두 개를 이렇게 샀습니다. 오늘 한 개를 구워서 토스트기에 구워서 이제 그거 <clears throat> 브리치즈를 얹어서 찌 무화과잼, 오늘 다 이건 딸기잼인데 찌 그 딸기잼 무화과잼을 얹어서 브리치즈 얹어서 맛있게 토스트해서 먹었습니다. 네, 이건 오래전에 마늘장아찌인데 이것도 먹으려고 밖에 두었습니다. 못 열겠네. 네, 마늘장아찌 인제송이 한 건데 빨리 <laughs> 먹어야 되겠습니다. 밑에는 또 깻잎장아찌도 있네요. 잘 먹을게요. 시금치도 무쳐서 먹으려고 이렇게 따듬어야 되는데 내두었습니다. <laughs> 플레인 요구르트도 인제송 병원에 있는 동안 안 먹어서 먹어야 되겠습니다. 예, 땅에 대추도 들어가고 황기도 들어가고 찹쌀을 넣어야 되는데 당뇨에는 찹쌀이 안 좋다고 해서 남편도 당뇨고 인제송도 전단계여서 요즘 찹쌀은 잘 안 사고 있어서 맵쌀로 이제 보자기 안에 넣어서 했습니다. 근데 보자기가 오래되어서 다 빵꾸가 <laughs> 나서 지금 꽉 짜매서 같이 끓이고 있습니다. 황기도 넣고 마늘도 넣고 배추도 넣어서 영양 만점일 것 같네요. 네, 닭도 <laughs> 무항생제 닭이어서 더 맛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예전에 현호는 어렸을 적에 비 감는다고 잘 못 먹을 때, 현호는 폐렴으로 또 기침 감기로 많이 아플 때 동네 아주머니께서 기력을 회복하려면 <laughs> 닭을 껍질을 다 벗긴 닭을 주세요 해서 마늘이랑 넣고 끓여서 드시면 <clears throat> 건강에 좋아요 하고 말씀해 주셨던 과일집 아주머니가 생각이 났습니다. 그 말이 생각났는데, 네, 모든 분들도 닭 푹 <laughs> 구워 드시고 기력을 회복하시고 더 건강한 모든 분들 되시길 기도드립니다. 네, 행복하세요. 행복한 새봄, 행복한 설날 맞이하세요. 집 앞에는 즐거운 설날 잘 보내시라고 현수막이 붙었는데 저희 집 바로 앞에 현수막이 걸려져 있어서, 반대로 걸려져 있어서 뒷면만 <laughs> 지금 볼 수 있고 집 앞에 화면이 좀 가리고 있는데 맞은편에 설치해 주시면 글씨도 볼 수 있고 그럴 텐데 하고 있습니다. 오늘 행복한 설날 보내세요. 저희 아파트 현수막도 걸렸습니다. 설날이 점점 다가오고 있는데 행복한 설날 지내세요. 맞이하세요. 감사합니다. Thank you. 감사합니다.